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가져오는 영상인데요. 별건 아니고 저번에 패션하울에서 저랑 발 사이즈가 비슷해서 도움이 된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은 제가 좀 겨울에 잘 신는 신발들을 가져오면서 최근에 구매했던 신발들까지 모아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기존에 잘 신고 있는 겨울 신발들까지 포함해서 열세 가지 정도 될 것 같은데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고고싱! 우선 제 발 사이즈는 이백오십에서 오십오고요. 왼발보다 오른발이 조금 더 커서 이백오십오에 맞춰서 구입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여자 신발이 이백오십 넘는 제품을 보기는 되게 어려웠을 거예요. 특히나 뭐 구두나 아니면 동대문에서 파는 뭐 플랫 슈즈, 샌들, 가장 보편적인 사이즈로만 판매되는 게 기성화의 특징인데요. 요즘은 뭐 스타일도 다양하다 보니까 운동화도 많이 신고 아니면 조금 더 비싼 브랜드 신발을 신고 이러다 보니까 사이즈 선택의 폭이 정말 넓어졌어요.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제품을 제외하고 더블유 컨셉에서 판매하는 그런 디자이너 브랜드들, 이제는 이백이십부터 이백육십까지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어져서 신발 사는데 좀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입하는 신발들의 특징을 조금 더 살펴보면 저는 신고 걸으면서 불편한 신발을 정말 싫어해요. 평소에도 제가 삶의 질을 올라가는 제품들을 좋아하듯이 편한 옷만 좋아하듯이 신발도 정말 편하고 실용성이 있는 제품들만 구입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 제품부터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어그한테 조금 미안해요. 제가 어그를 진짜 좋아해서 다른 컬러도 구입을 했는데 이번 겨울에는 사실 요거를 제가 여행 갈 때도 <laughs> 저는 뭐 예쁘게 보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없어서 요 이 괴물 신발 같은 것만 신고 다녔는데 이거는 크록스에서 털 에디션으로 나온 제품이고 정말 아쉽게도 한 번 판 다음에 아예 품절을 시켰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구입을 하려면 구매 대행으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 베이지 컬러도 나오고 약간 무지개 같은 컬러도 나오고 했는데 저는 무난하게 검은색으로 사서 진짜 오늘도 신고 있었어요. <laughs> 동네에 갈 때, 뭐 마트에 갈 때, 사무실에 갈 때, 운전할 때도 요 뒤에서 잡아주는 것 때문에 불편함이 전혀 없어서 브레이크나 엑셀을 밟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장시간 거리를 운전하기엔 요 안쪽 털 때문에 더워서 약간 단시간 운전에만 추천하고 싶은 신발이에요. 네, 뭐 운전을 제외하고도 어디 걸어 다닐 때 너무너무 편하고 저는 이게 약간 이렇게 털복숭이라서 잘 못 신고 다닐 거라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신고 돌아다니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laughs> 뭐 예뻐 보이는 것보다 저는 제 발 따뜻한 게 먼저라서 제 삶의 질을 올려준 신발이기도 해요. 아마 다음 겨울까지 너무 잘 신을 것 같고 제가 이걸 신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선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구매 대행으로 구입해야 되는 단점이 있어서 크록스가 저는 이 털 신발을 겨울마다 계속 내서 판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크록스가 그렇게 편하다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신었던 크록스 중에 이 털 달린 이 버전이 제일 푹신하고 제일 좋더라고요. 이런 부분에 이렇게 고무창으로 덧대어 있어서 진짜 오래오래 신어도 닳지 않을 그런 신발이랍니다. 이거는 진짜 진짜 이번에 너무 잘 신어서 진짜 강추할게요. 여기도 이렇게 지비츠를 끼울 수 있는 구간이 한 네 개 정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 단색으로만 신고 다녔습니다.
겨울하면 여러분 이 어그를 뺄 수 없죠. 저는 이거 어그 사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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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잘 신어서 뒤에 굽도 조금 달았거든요. 작년부터 이제 유행을 하면서 남자분들도 많이 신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점이 뭐냐, 제가 이거를 직구해서 막 두 달 만에 받았는데 요즘에는 신발 편집샵에 가면 그냥 이백칠십인가 이백팔십까지 판매를 하더라고요. 어그 제품으로. 요즘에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를 하거든요. 가격이 너무 말이 안 돼서 가품이라 생각을 하는데 판매수가 되게 높더라고요. 이런 브랜드나 이런 신발 제품은 되도록이면 정품만 판매하는 곳에서 구입을 하거나 아니면 브랜드 홈페이지에서 구입하는 걸 추천을 해요. 네이버 스토어팜에 가짜가 그렇게 많대요, 여러분. 사놓고 너무너무 잘 신는데 저는 이걸 접어서 신기보다는 이렇게 통으로 신고 다니고요. 진짜 이거는 작년이 제일 많이 신었던 것 같아요. 작년이 제일 많이 신었는데 <laughs> 이게 입구가 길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편한 이 크록스를 더 많이 신게 되더라고요. 이게 팁이 있다면 어그는 사이즈를 일 정도 크게 신는 게 좋거든요. 이백삼십을 신을 거면 이백사십을 신는 게 좋고요. 저는 이백오십오라서 이백육십, 유에스 사이즈로 구 사이즈로 구입해서 진짜 편하게 너무너무 잘 신었어요. 근데 이거 관리법이 하나 있어요. 어떤 관리법이 있냐면 아무래도 여러분 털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 발냄새로 지금까지 막 걱정하면서 살았던 적이 없는데 어그에서 진짜 냄새가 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저한테 너무 충격적인 거죠. <gasps> 냄새가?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 안에 털 때문에 이 습기를 잡아줄 그런 탈취제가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 구입해서 쓰고 있는데요. 산림백서에서 판매하는 이런 냄새 제거제인데 지금 이렇게 두 짝에다 넣어놨는데 어디 갈 때 뭐 이거 신을 때는 여기에 있는 거를 이제 크록스에 넣어놓는다든지 이 탈취제 두 개만 딱 뜯어서 그냥 번갈아 가면서 넣으니까 냄새 싹 잡히더라고요. 저처럼 이런 털 신발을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이런 탈취제는 필수니까 네, 여러분 진짜 진짜 그 별거 아닌데 냄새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탈취제로 관리하는 걸 추천을 할게요. <laughs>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블랙으로 숏 기장으로 구입을 했고요. 이것도 구매 대행 비용까지 이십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어요. 이것도 유에스 구 사이즈고요. 숏 기장이라서 약간 일자 바지랑 입으면 조금 더 코디하기 편할 것 같아서 구입을 했는데 컬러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역시나 어그는 이런 브라운 컬러 다음에는 블랙이 이쁜 것 같고 블랙 다음에는 그레이가 이쁜 것 같아요. 저희 엄마도 제가 사드려서 정말 잘 신고 있거든요. 발 사이즈가 이백사십까지 되는 여성분들은 우리나라에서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좋고, 저처럼 이백오십이 넘는 약간 큰 사이즈에 속하는 분들은 조금 더 비용을 내고 신어야 된다는 단점은 있지만 진짜 여러분 개편해요. 진짜 개편하고 개따뜻하고 어그는 진짜 제 삶의 질을 올려준 제품 중 하나기도 해서 요새 배신하고 크록스를 많이 신긴 하지만 근본은, 겨울 근본은 어그가 아닐까. 이거는 버켄스탁 제품이고요. 버켄스탁 어디서 샀는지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 작년에 신세계백화점 지나가다가 사이즈가 있다길래 구입을 했어요. 이게 그때 동백꽃 필 무렵에 공효진님이 이거 신어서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겨울만 되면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런 털 신발들은 빨리 구입을 해야지 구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단점은 있고, 앞에 보여드린 제품은 약속 있을 때 신기에는 약간 좀 어그까지는 괜찮지만 크록스는 좀 괴물 신발 같잖아요. 근데 이거는 훨씬 더 단정하고 캐주얼해서 미팅 자리에도 되게 잘 신고 다니는 신발이에요. 하나 아쉬운 점은 제가 삼십구 사이즈 이백오십, 우리나라에선 제일 크게 판매하는 사이즈였는데요. 이걸로 구입을 하니까 양말을 신고서는 신발이 답답해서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어디에나 코디하기 좋고 좀 빈티지하고 캐주얼하고 뭔가 동백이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평소에 공효진님 스타일 좋아하거나 아니면 원피스에 스타킹 신었는데 신을 만한 캐주얼한 신발을 찾았던 분들 운동화보다 훨씬 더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겨울 기본템으로 왕추천. 이게 털 없는 버전으로도 판매를 하는데 저는 털 있는 버전이, 그리고 이 컬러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그에서 직구를 하면서 새로 나온 신상품도 구입을 했는데요. 바로 이 슬리퍼예요. 어그하면 대표적인 신발이 있는데 공원 봐도 그 제품 품절이거든요. 못 구해요. 그래서 이것도 한 백십 달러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제가 굽을 제대로 안 본 건지 굽이 되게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신고 삐끗하면 진짜 발목 나가거든요, 여러분. 조심히 신어야 되고요. 통굽인데 이렇게 투박하게 생겼어요. 샹치에 나오는 그 귀여운 동물 같기도 하고 이렇게 어그가 새겨져 있는데 이거는 일단 굽이 높아서 운전할 때 저는 슬리퍼 절대 안 신거든요. 그냥 동네에 마트 갈 때나 아니면 뭐 밥 먹으러 나갈 때 잠깐 신는데 이게 뒤에가 뚫렸는데 그래도 사방이 다 털이라서 그런지 따뜻하더라고요. 실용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평소에 좀 어그 슬리퍼 중에 키 크고 싶은 분들은 이게 어그 디자인이 되게 다양한데 이 정도면 진짜 캐주얼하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구입하는 걸 추천하기보다는 이런 게 있다. <laughs> 이건 이백육십으로 샀는데요. 생각보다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산다면 유에스 사이즈로 한 십 정도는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뒤에 막아주는 게 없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잘 신고 다니는 겨울 신발들을 추천을 할게요. 이거는 지금 아마 구입하진 못하겠지만 진짜 제가 잘 신고 다니는 거거든요. 이게 반스랑 비비안 웨스트우드랑 콜라보를 한 거라서 저도 그때 구매대행 사이트에서 삼십만 원 중반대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중고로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유에스 사이즈로 팔 점 오고요. 정확히 이백오십인데 비비안 웨스트우드 로고가 있어서 이것도 그냥 원피스 밑에 제가 버켄스탁을 신은 것처럼 캐주얼한 느낌으로 신기 좋고요. 보는 것처럼 비비안 웨스트 로고가 있는데 네, 너무 잘 신고 다녔는데 이게 마침 보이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판매를 안 하겠지만 또 판매를 해도 인기가 정말 많을 것 같은? 제가 이거 신고 나가면 신발 귀엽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듣거든요. 그냥 별거 아닌데 이런 단조로움이 뭔가 코디하기에는 진짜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 빠진 운동화는 살로몬이라는 프랑스 브랜드 신발인데요. 이게 보는 거는 좀 등산화 같지만 등산화가 아니라 걸을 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편한 신발이에요. 이렇게 살로몬 로고가 있고요. 이거를 이렇게 끈으로 늘렸다가 조일 수 있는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고, 저는 이번에 버건디로 추가를 구입을 해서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이게 신발을 처음 보면 적응이 안 돼요. 누가 이런 이상한 신발을 신어 할 수 있는데 이게 요즘 여러분 멋이래요.
<laughs> 저도 이런 멋을 동생이 추천을 해줘서 알았는데 실제로 정말 많은 멋쟁이 분들이 이 신발을 신더라고요. 요 흰색을 신었거든요. 역시나 여러분 흰색은 저는 요거를 무신사에서 구입을 했는데 처음에 무신사에서 구입했더니 진짜 개더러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시죠? 근데 흰색이라서 그런지 약간 덜 추울 때는 코디하기 진짜 편리했고요. 이 신발이 적응을 하면 예뻐 보이고 적응을 안 하면 이상해 보이는데 지금 적응을 한 상태라서 어디에든 신어도 코디가 너무 잘 되거든요. 이런 버건디 컬러는 특히나 겨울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입을 했는데 이 신발이 좀 크게 신는 게 좋대요. 십 정도 크게 신는 게 좋다고 해서 저는 이백육십으로 구입했더니 약간 여유 있으면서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버건디 컬러 너무 이쁘지 않아요? 사실 이 컬러도 하나 있는데 역시나 밝은 컬러라서 좀 더럽네요. 이렇게 약간 형광 라임 컬러인데 실제로 이것보다 훨씬 더 어둡고 진해요. 이렇게 살로몬을 세 가지를 구입해서 신고 있고요. 겨울이라서 이 버건디 컬러를 가장 잘 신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분들은 무슨 진짜 하다 하다 이런 등산화까지 유행을 하나 싶은데 이게 그래도 이십만 원 정도 해서 가격 대비 되게 멋스럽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거든요. 요새 신발 진짜 비싸잖아요. 막 덩크 같은 것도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싸고 어떤 게 시세인지도 모르겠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데 가격 정해져 있는 신발 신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laughs> 국민 신발이죠, 여러분. 저한테도 국민 신발인데 짜자잔. 이거는 마르지엘라 독일군이고요. 독일군은 말 그대로 아디다스 제품이 원조일 거예요. 아디다스에서 독일군들한테 진짜 이 군대 신발로 납품을 했나? 뭐 그런 역사를 들었었는데 일자바지, 청바지, 뭐 원피스, 아니면 중요한 자리 갈 때, 미팅 갈 때, 친구랑 놀 때, 아니면 집 앞에 갈 때 이렇게 캐주얼하고 멋스러운 운동화는 독일군이 짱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로는 역시나 아디다스가 좋고요. 아, 나는 그래도 약간 숫자 감성이 있다 하는 분들은 전 조금 오래 신어서 지금 숫자가 많이 잘 안 보이는데 스웨이드의 요 마르지엘라만의 숫자 감성이 있어요. 이게 요새는 좀 저렴하게 풀릴걸요? 뒷굽을 하도 구겨 신으니까 예, 보이시죠? 더럽죠? 꽤 편하게 신을 수는 있는데 진짜 미치도록 편하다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불편하면서 예쁜 신발인 것 같아요. 적당히 불편하면서 적당히 편한 그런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신발? 저는 그때 샌프란시스코 매장에서 오십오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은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막 구매대행 이런 거 막 세일 잘할 때 사면은 삼십만 원 후반대? 사십만 원 초반대에도 구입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색깔도 다양한데 역시나 그냥 기본 컬러로 구입해야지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고 가끔 꺼내 신고 있어요. 근데 막 엄청나게 추천한다 요거는 아니에요. 제가 편한 신발을 좋아해서, 어머 이거 끊어진 거 처음 봤는데 편한 신발 좋아해서 그런지 좀 아쉽네요. 이거 말고 이제 조금 더 꽉 끈으로 신고 싶다 하는 분들이 신기 좋은 리오파. 리오파라고 비슷하게 생겼죠. 비슷하게 생겼는데 저는 요거를 약간 베이지 컬러로 구입을 했고 이것도 그때 한남동 어떤 매장에서 구입을 했는데 이 브랜드가 어떤 편집샵에든 다 판매를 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약간 꽉 끈으로 매야지 예쁜 신발이에요. 그리고 신발이 그렇게 크게 안 나와서 저는 이거를 근데 이 뒤에 아마 이백육십으로 써져 있었는데 그때 이 사이즈가 이백오십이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저는 세일을 해서 이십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보는 것처럼 마르지엘라에 비해서 조금 더 날렵한 느낌이 있죠. 뭔가 이 투박한 느낌이 이 꽉 끈 느낌으로 잡혀서 더 어디에나 잘 어울려요. 저는 마르지엘라 독일군을 신을 바에는 이 리오파 신발이 훨씬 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얄쌍해 보이고 더 이쁜 것 같아요. 마르지엘라가 조금 더 투박해 보이는 느낌? 이 리오파도요, 저처럼 키 크거나 발 큰 분들 사이즈 진짜 다양하고 컬러도 진짜 다양하고 구입하기도 정말 쉽단 말이에요. 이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 더 그냥 친구들이랑 놀다가 어디 가서 신어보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비교적 그냥 잘 신고 다니는 최근에 산 신발이랍니다. 그리고 이 신발은 진짜 제 삶의 질을 올려준 신발인데 이거는 지금 같은 계절보다는 저는 조금 더 따뜻해지는 계절이랑 잘 어울리는 신발이라 생각을 해요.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요. 요거는 아디다스 제품이고 보는 것처럼 슈퍼스타처럼 생겼죠. 근데 훨씬 더 가죽이 얇거든요. 얇아서 진짜 엄청 가볍고 엄청 편해요. 이거는 제 인생 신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남자친구 거랑 그 마이테레사에서 구입을 했는데 유에스 사이즈가 칠이고요. 제가 아마 남자 걸로 구입해서 원래 같은 이백오십이어도 남자 게 훨씬 더 크게 나오거든요. 남자 사이즈로 이백사십오예요. 제가 신었던 신발 이런 운동화 중에 제일 가볍고 아디다스 이런 흰색이잖아요. 어디에나 코디하기 너무 좋죠. 아, 여러분한테 언젠간 좀 제대로 추천을 해야지 하다가 지금 반년이 지나버렸는데 진짜 진짜 신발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빈티지하고 너무 예쁘고 지금 보는 것처럼 좀 더럽지만 여러분 이건 진짜 실물로 보면 존예예요. 존예. 보는 것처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실물로 보셔야 되고요. 여름에 진짜 뭐 반바지 아니면 뭐 그냥 원피스 빼고는 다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가벼운 캐주얼 운동화라서 이게 지금 보는 것처럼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여름에 신어도 안 덥단 말이에요. 약간 좀 밝은 날에 신고 싶은 하얀 운동화 찾았던 분들은 나이키 덩크보다 한 삼분의 일 수준으로 가볍고 너무 편한 신발이에요. 제 남자친구도 이거 가벼워서 진짜 잘 신거든요. 이거는 좀 해외에서 구입을 해야 돼서 불편할 수는 있지만 아마 여러분들 사면 이거 최애 신발 될 거예요. 저는 이거 더러워지면 한 켤레 더 살 의향이 있고 가격은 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다 놓고 신지는 않았지만 이거는 제 남자친구가 구입해줬거든요. 닥터마틴이랑 스투시랑 콜라보를 해서 되게 멋스럽게 신기 좋아요. 이게 저는 남자 이백오십으로 구입을 했던 것 같은데 닥터마틴의 그 투박한 이 밑창 보이시죠? 닥터마틴. 전 닥터마틴 이십 대 초반 때는 잘 신었는데 나이 먹으니까 무거워서 신지 못하겠더라고요. 이 밑부분이 뭔가 레드윙처럼 조금 더 워크웨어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입을 했는데 저 워크웨어 안, <laughs> 안 입습니다. <laughs> 워크웨어를 안 입으니까 아직까지 신을 일이 없었어요. 근데 이 끈도 너무 귀엽고 그냥 뭔가 특별하잖아요. 닥터마틴이랑 스투시랑 콜라보를 했다고? 그래서 이렇게 남자친구가 구입을 해줬는데 마음에 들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못 신었지만 평소에 이런 신발 찾았거나 아니면 스투시 좋아하거나 닥터마틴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나름 의미 있게 신기 좋은 신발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나마 다른 닥터마틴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훨씬 편하다고 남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걔가 지금 잘 신고 다니는데, 네, 여러분 조금 더 캐주얼한 닥터마틴이나 이런 신발을 찾았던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잘 맞을 거예요. 마지막은 조금 비싸지만 제가 정중한 뭐 미팅이나 행사에 있을 때 무조건 신는 검은 스타킹에 제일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포멀한 신발, 샤넬 발레리나 플랫이고요. 이거는 보는 것처럼 이렇게 퀼팅 보이시나요, 여러분? 가방에 있는 이런 퀼팅이 들어간 신발이고, 짜자잔, 이렇게 리본끈이 포인트고 이 반배색이 특징이잖아요. 저는 그냥 검검으로 해서 샤넬 로고가 있는 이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한 다섯 번은 이상은 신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달았고, 이렇게 좀 비싼 신발들은 밑창을 덧대서 좀 오래 신을 수 있거든요. 밑창이 닳으면 또 덧대면 되고 하는데, 이게 처음부터 밑창을 덧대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신다가 덧대는 게 더 오래 신을 수 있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저도 좀 백화점 가기도 귀찮고, 이런 밑창 덧대는 브랜드는 리슈가 유명해요. 저도 리슈를 이용을 하는데, 요 샤넬 발레리나 플랫은 봄만 되면 베이지 배색이나 흰색 배색으로 정말 많이 신으세요. 저처럼 발 큰 분들이 사이즈를 뭘로 할지 정말 고민이 될 거예요. 왜냐? 우리나라 샤넬 매장에 가면 저한테 맞는 발 사이즈를 판매를 안 합니다. 이런 샤넬 신발은 안 그래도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솔직히 실용성보단 디자인이 먼저잖아요. 그래서 발 사이즈를 십 정도 up하는 게 좋은데, 우연히 사이즈가 있어봐야 이백육십인데 그 이백육십이 우리가 생각하는 이백육십이 아니라 약간 칼발 이백오십이 신어야지 그나마 예쁘게 신을 수 있는 이백육십 같은, 약간 이백사십팔 정도가 신으면 좋을 그런 사이즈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새 매장 들어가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사냐? 저는 런던놀이에서 구입을 하고 있고요. 뭐 런던놀이, 비네이처 있지만 어쩌다 보니까 런던놀이에서 계속 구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나마 막 엄청 불편하진 않고, 저는 발볼이 보통이긴 하지만 칼발이 전혀 아니거든요. 그런 분들은 사이즈를 아예 up해버리는 게 좋아요. 이백삼십 정도 기준으로 삼십육 반이나 아니면 신발이 좀 편하게 신으려면 삼십칠 구입하면 되고요. 저처럼 이백오십오인데 좀 더 편하게 신을 거라면 저는 사십 사이즈로 구입을 했지만 사십 사이즈가 이백육십이거든요. 어, 한 사십 점 반을 구입했어도 더 편하게 신을 수 있지 않나 싶어요. 근데 저는 스타킹에 신다 보니까 사십 사이즈 신어도 잘 들어가고, 뭐 양말을 신고 들어간다면 당연히 안 들어가죠. 매장가에 비해서 거의 세금까지 다 더하면 이삼십만 원 조금 더 비싸게 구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사이즈를 안 파는데 어떡해요. 저처럼 발 큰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요즘에 저처럼 이백오십이나 이백오십오 신는 분들 세상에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세상이 좋아지면 조금 더 우리나라에서 그런 다루는 사이즈가 많아지지 않을까. 사실 요즘 저처럼 키 큰 분들 진짜 많잖아요. 오래 신을 거면 컬러는 제일 무난한 컬러로 구입하는 게 짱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추천한 신발들 약 열 몇 가지 정도 됐는데 여러분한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별건 아니지만 제가 진짜 찐으로 잘 신고 다니는 신발들이라서 저처럼 좀 발 사이즈가 특수 사이즈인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